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 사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는 BMW 차량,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 페이스리프트를 걸친 남녀노소 불문하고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이죠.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뉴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오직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에게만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뉴 삼 시리즈 차량 중에서도 이천십칠 년형 페이스리프트를 걸치고 정말 짧은 키로수 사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상태도 정말 퍼펙트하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고속연비 무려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있는 차량이라 연비 효율성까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이 멋스럽고 럭셔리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천팔백오십만 원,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BMW 뉴 삼 시리즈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해 주시는 색상이죠. 바로 흰색 바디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인 만큼 전면부도 정말 멋스러움 더하고 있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이렇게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백헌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흰색 엔젤아이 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거기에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비엠더블유만의 시그니처 그릴, 바로 kidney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페이스 리프트가 된 차량인 만큼 럭셔리함까지 더해주고 있고요. 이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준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사의 뉴 삼 시리즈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연식 좋고 디자인 좋고 연비 효율성, 가성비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렇게 디젤 엔진이지만 연식 좋고 키로수 짧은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이렇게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옵션과 스마트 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각종 오디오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장점인 전자식 기어봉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쪽으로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중형 차량이지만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오 단 송풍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역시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뉴 삼 시리즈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삼 시리즈 삼이공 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십이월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조수석 앞펜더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누가 봐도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디자인 멋있고 가성비까지 넘치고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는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릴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전국 최저가 천팔백오십만 원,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